모두의 지인.
제가 많은 분들과 연애 상담을 하면서 스스로 눈이 낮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여성분 같은 경우에 제가 눈이 많이 높지는 않은데 그냥 평범하게 서울에서 4년제 나와서 대기업이나 공기업 정도 다니면 될 것 같고요. 저보다 연봉은 조금만 더 높았으면 좋겠어요. 뭐 결혼 준비는 서울에서 전셋집 정도? 그 정도면 돼요. 아, 근데 제가 키 175 이하는 남자로 느껴지질 않아서 그래도 제가 외모는 별로 안 보거든요. 비호감만 아니면 돼요. 응? 눈이 낮다고? 근데 여기서 결정타를 날리죠. 제가 30대 중반인데 다른 건 몰라도 나이 차이는 크게 보고 싶지 않아요. 한두 살 차이? 한 3살? 아, 4살, 5살은 좀 많은 것 같은데 남자가 나이가 너무 많으면 열정이 없을 것 같아요. 이분 눈 높은 거죠. 나이 차이를 적게 보고 싶다는 것을 빼더라도 대한민국에서 서울 4년제를 졸업하고 대기업, 공기업에 다니고 연봉이 나보다 높은 서울에서 전셋집 정도 마련할 수 있는 키 175 이상의 남성. 이게 절대 평범한 게 아닌데 여기다가 30대 중반 이상의 나이의 여성이 나이 차이를 적게 보고 싶다고 하는 건 눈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이 여성분이 만나고자 하는 30대 중후반 나이의 남성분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그 나이대의 남성분들은 결혼을 하게 되면 출산 문제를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혼할 여성의 나이를 당연히 고려하게 되죠. 이왕이면 나보다 조금 더 어린, 좀 더 많이 보는 분들은 20대 후반까지 바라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는 마음이라서 30대 중반 이상의 여성과 30대 중반 이상의 남성이 서로의 니즈가 다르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이 맞지가 않아요. 만약에 30대 중반 이상의 남성이 또래의 여성을 만난다면 그런 경우는 그 여성분이 나이만 빼고 나머지 프로필이 모두 좋은 경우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다음 평범한 남성분들이 많이 얘기하는데 저는 진짜 눈이 막 높진 않거든요. 전 진짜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봐요. 그냥 대학만 나오면 되고 집안이나 직업은 진짜 이상하지만 않으면 되고요. 외모만 예쁘면 돼요. 외모만 예쁘면 된다라. 예전에 예능에서 신동엽 씨가 했던 말인데 여자가 예쁘면 3대 고시를 패스한 것과 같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물론 얼굴이 예쁜 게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여성이 외모가 예쁘다는 건 스펙이 굉장히 좋은 거에 해당하기 때문에 외모가 예쁜 여성분들은 평범한 남성을 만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남성분이 나는 오직 여성의 외모만 본다 라고 하는 건 절대 눈이 낮은 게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겠죠. 남성이 프로필이 좋은 경우. 예를 들면 남자의 직업이 여성들이 대부분 선호하는 전문직이라고 합시다. 그런 전문직 남성분이 외모만 예쁜 여성을 원하는 건 눈이 높은 건 아니죠. 근데 본인이 전문직이지만 집안도 평범하고 외모도 평범한데 근데 이상형은 외모도 예쁘고 집안도 좋은 그런 여성을 찾는다고 하면 이런 경우는 눈이 높은 게 되는 거죠.
결국 눈이 낮다, 눈이 높다의 기준은 본인 자신을 스스로 객관화했을 때 제3자의 기준으로 나의 프로필보다 더 프로필이 좋은 사람을 찾는다고 하면 그건 눈이 높은 거예요. 그 갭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나의 눈은 더, 더, 더 높은 게 되겠죠. 스스로 눈이 낮다라고 말을 하려면 나 자신을 객관화했을 때 내가 가진 프로필보다 낮은, 그 대신에 나는 인격적인 면, 성격을 좀 더 보겠다, 이런 경우에는 눈이 낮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꼭 아셔야 해요. 자신을 객관화시킬 줄 모르고 대체 어떤 기준으로 본인 입으로 스스로 눈이 낮다라고 하는 건지. 아무튼 그래서 결혼정보회사에 상담을 받으러 오는 분들에게 이런 말을 현실적으로 해드리면 굉장히 당황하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어떡하겠어요. 그게 사실인데 언제까지 그렇게 꿈속에만 있을 순 없잖아. 저는 결혼정보회사 모두의 지인 대표입니다. 저희 회원분들이 최대한 빨리 좋은 인연을 찾아서 결혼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그런 만남을 빨리빨리 진행해드려야 하는 게 저의 직업이에요. 앞에서 한 말들은 회원 상담을 할 때 커플 매니저들이 진심으로 하는 조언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여러분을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진짜. 그리고 그 외 현실은 알지만 이상형을 보는 눈이 낮아지지 않는 이상형이 확고한 분들이 있어요. 내 처지에 비해서 내가 눈이 높은 건 알겠는데 나는 타협할 생각이 없다. 그런 분들의 이상형을 끌어내릴 생각은 없습니다. 대신 그분들은 본인의 이상형에 맞춰 스스로의 가치를 더 높여야겠죠. 본인은 현실에 머물러 있으면서 계속 이상만 높은 상태가 되면 어차피 그게 현실로 이루어지지도 않지만 행복하지가 않잖아요. 어느 쪽을 선택하던 본인의 자유입니다. 내 이상향에 맞춰 나의 프로필을 끌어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의 현실에 맞춰 만족하고 그것도 감사하다는 걸 깨달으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하루빨리 좋은 인연 만나서 행복한 연애, 행복한 결혼하고 행복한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레는 마음 행복한 everyday. 널 만난 뒤로 세상이 달콤해. 우리의 시작 지금 여기에서. 모두의 지인.